하나님 아버지, 어, 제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 걸작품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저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의 모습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형상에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누구세요?
난 너의 하나님이란다.
아, 정말 하나님이에요?
응, 기도는 응답하지.
그럼 정말 하나님이라면 하늘에서 돈이 내리게 해보세요.
별로 느리게 하고 싶지 않아.
왜요? 못해서 그러죠.
돈을 사랑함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성경에 명시되어 있잖아.
그러면 이번 연도에 연예대상 누가 받는지라도 말해보세요.
난 티비를 보지 않아. 너는 왜 이렇게 티비를 많이 보니?
제가 티비 많이 본지 어떻게 아세요? 정말 하나님 맞으시군요.
그래, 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여기에 서보렴.
근데 여기 왜 서라고 하신 거예요?
음, 너를 최고의 오리지널 걸작품으로 만들기 위해서 쓰라고 했어.
아, 근데 아까부터 들고 있는 이 이상한 건 뭐예요?
아, 이 이상한 물건? 너를 오리지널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기 위한 도구들이지.
아, 그렇구나. 근데 저한테서 깎아내야 될 것과 안 깎아내야 될 것을 어떻게 구별하세요?
그것은 너에게 속해 있지 않는 것들을 내가 다 깎아낼 거야. 이것들은 정말 쓸데없고 무게만 차지하는 나쁜 것들이지.
아, 그러면 저한테 쓸데없는 이 옆구리살 좀 빼주세요. 아, 제가 이거 빼려고 달리기도 하고 수영도 하고 유산소 운동 안 해본 것도 없는데 이게 안 빠지더라고요. 옆구리살 좀 깎아주시고 배라, 배에다가 왕자 좀 새겨주시면 멋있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너는 꽤나 재밌는 애구나.
당신이 저 그렇게 만드셨잖아요.
대부분의 자녀들은 이 과정에서 자기 말만 하고 싶어 하지 진정으로 작업하기 원하지 않아. 넌 깎아주기 원하니?
네, 전 깎아지길 원해요.
그럼 내가 성령으로 작업해야 될 몇 가지를 상기시켜줄게. 첫 번째, 분노. 내가 만든 감정이지만 너희들 지금 그걸 잘못 사용하고 있어. 두 번째, 정욕의 문제. 평소 거울에 뭐가 보이니?
제 자신이 보여요.
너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내 아들 예수가 보일 때까지 널 깎아낼 거야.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주변 사람들 힘들 거예요. 전 주변 사람들 힘든 거 원치 않아요.
이것은 마라톤처럼 평생 동안 이루어지는 과정이야. 너는 다른 사람들이 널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 너무나 깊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나 너가 들어야 될 최고의 말은 무엇인지 아니? 내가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이여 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너는 초점을 두고 살아가야 해.
근데 제가 당신을 너무 많이 실망시켜드렸어요.
그런 적이 없단다. 넌 날 실망시킨 적이 없어. 내가 너를 깎을 준비가 됐단다.
근데 저를 깎으실 때마다 제 안에 어른 옷을 입고 있는 두렵고 겁 많은 어린아이 영혼도 보이실 거고 이것보다 더 더러운 영혼도 많이 보이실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넌 나와 상관없는 소리를 하고 있구나. 넌 지금 네 자신을 쓰레기라 생각하고 있겠지? 그렇지만 난 쓰레기 만든 적이 없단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하는 하나님, 제가 오늘 당신의 음성을 잘 들은 것이 맞나요? 제가 아주 많은 문제로 당신을 실망시켜드렸지만 여전히 당신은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저를 쓰실 거라고 말씀하셨던 거 기억하세요? 저는 아주 쓸모없는 사람인데도 저를 받아주시고 쓰신다면 저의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도 너를 사랑한단다. 너를 너무 사랑해서 네가 있던 곳에 있게 했단다. 네가 받은 구원을 감성적인 느낌이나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삶의 세세한 부분까지 처리해 나가는 거란다. 문제가 생기고 혼란이 생길 때 그것들을 감옥으로 생각하지 말고 사랑하는 아들을 훈육하는 것처럼 생각하렴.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쓰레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오리지널 걸작품입니다.